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동아시아와 한반도의 농업사이라는 강의를 담당하게 된 성균관대학교 명예교수인 미야지마 히로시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한국의 역사, 그 중에서도 경제사, 농업사, 그리고 사회사 등 여러 가지 분야에 관해서 연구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연구를 하면서 알게 된 것은 한국의 역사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역사만을 보는 것보다도 동아시아이라는 넓은 시야에서 한국을 보는 것이 훨씬 유익하다는 사실입니다. 농업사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농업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중국이나 일본의 농업사도 같이 보면서 한국의 농업이 중국, 일본의 농업과 어떤 관계에 있었는지, 그리고 한국 농업사의 특징이 무엇이었는지, 이런 것을 더욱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 강의에서는 이러한 입장에서 동아시아와 한국의 농업사에 대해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와서 지속 가능한 사회, 지속 가능한 경제, 이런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생각하기 위해서도 동아시아와 한국의 전통 농업에서 뭔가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강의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